<clears throat> 자, 우리 리오, 우리 어디에 도착했어? 우리 어디에 도착했어요?
Stratfield.
스타필드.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보고 뉴카슬 라인 타고 가야 돼.
Stratfield.
가보자. 어디가 있나 보자. 가보자. 자, 여기도 보자. 뉴카슬은 어디 있나 보자. 뉴카슬. 뉴카슬. 자, 뉴카슬, 혼스비.
여기.
뉴카슬. 어, three minute. Platform three. 빨리 가야 돼. Platform three. Platform three. 어디서 쓰리 어디서? 쓰리 어디서?
저기. 여기라고요.
어디야? 쓰리 어디야? 아, 쓰리. Platform three. 가자. 뉴카슬. 쓰리, 쓰리, 쓰리.
뉴카슬.
어, 왔나봐. 왔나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쓰리, 쓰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아직 안 왔나봐. 아직 안 왔어. 천천히 가도 돼. 우와. 천천히 가도 돼.
안 봤어?
응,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two minute.
여기 라케네.
락케이.
나는 하늘씨가 아닌데?
빨리 가야 돼? 일로 와봐. 화장실 어딘가 보자. 일로 와봐.
어, 나 센트럴 그래서 지금 빨리 오고 있나 봐. 아빠 포카, 아빠 근데 포카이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응.
이거 포카인데?
포카야?
어.
어, 여기 아니네, toilet. 이거야.
응.
우리, 저기 toilet이다.
응. 아빠 인터시티네?
아니네, 샌드위치네.
어?
샌드위치야. 우리, 이거 기차, 기, 기차 타고, 기차 안에 있는 화장실 가자.
저거 우리 거. 저, 저거 우리 거 아닌데?
응. 기차 있는, 기차 안에 있는 화장실 가자. 알았지? 기다려. 어, 여기 새 있다, 새. 우. 자, 몇 분 남았어요?
지금 나 생각 one minute.
이렇게 일로 와. One minute.
아, 저 quiet carriage네.
그래, 일로 와. 어, 우리도 일로 가자. 온다, 온다, 온다.
우리 거도 왜 intercity야?
이거 타는 거야.
이거도 화장실도 있대?
있을걸, 화장실?
없, 없으면 어떡해?
그럼 우리 에핑 내려야지, 에핑에서.
그럼 우리 다른 거 타래?
어.
Train on platform three goes to Newcastle Interchange via Epping.
자,
어, 처음에는 이거 타게?
어,
지금 뭔지 아는데?
어, 여기 stay 해봐. 여기
Triệu mấy, triệu chín chứ bộ.
화장실이 있나 없나? 여기 봐봐, 일로 와봐. 들어가 봐. 여기 없으면
아빠 어디 없나 봐.
없어?
어디 없나 봐.
그러면 우리 뉴카슬 가서, 아니 저기 에핑 가서 갈아타야 돼. 리오야, 일로 와. Sorry, can I? Alright. 리오, sit.